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예루살렘의 옛 모습을 알고 있었던 백성들, 그들은 지난 과거 처음 성전의 모습이 얼마나 화려하였는지에 대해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 그들의 눈으로 볼 때 이제 새롭게 재건될 성전의 모습이 얼마나 초라한지 참으로 안타까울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굳세게 할지어다. 이 메시지를 무려 세 번이나 강조하며 선포하십니다. 비록 눈에 보이는 성전이 초라해 보일지라도 결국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낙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며 오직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메시지입니다. 우리 역시 눈에 보이는 어떤 초라함으로 인하여 실망하고 낙심하며 걱정하고 두려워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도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만 예배하는 우리는 어쩌면 더 건강해야 할 것 같고 더 성공해야 할 것 같고 더 잘돼야 할 것 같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을 때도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더 형편없어 보이고 초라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렇다 보니 그리스도인으로서 믿음으로 당당히 살아가야 할 우리들의 인생이 오히려 당당함은 사라지고 뒤로 숨고 두려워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저하지 않고 당당하게 담대히 일어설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아무리 초라해 보인다 할지라도, 사람들의 시선으로 초라한 모습이라 할지라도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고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무엇이 두렵고 무엇이 염려가 된단 말입니까? 하나님의 이 말씀을 가슴속 깊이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굳세게 할지어다, 굳세게 할지어다, 굳세게 할지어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이 믿음으로 여러분 스스로를 굳세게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굳세게 하심으로 믿음으로 화려한 인생, 믿음으로 화려한 삶, 믿음으로 화려한 복된 하루를 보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